하겠습니다.
키, 여기, 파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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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케이! 파이!
박용관 선수와 정경열 선수의 대결입니다.
지금 서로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 어, 서로 함부로 들어가지 못했고요.
어, middle kick 들어갔습니다.
미들킥.
Middle kick 또 들어가고요.
middle kick에 맞서서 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잡아놓고 들어갑니다. 어, 좋습니다. 지금 세컨 쪽에서 뭔가 오퍼를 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적극적으로 하라고. 어, 다운됐어요.
어, 어 쓰러졌습니다. 쓰러졌습니다. 곧바로 일어났고요.
어, slip down된 것 같은데요.
정경열 큰 데미지를 입지 않은 것 같습니다. Takedown, takedown!
오, 박용관 지금.
Takedown으로 들어갑니다.
아, 정경열 선수 확실히 지금 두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full guard에서 계속 top position.
우선 그라운드 상태에서 공방이 많이 없거나 하면 심판의 입장으로 했을 때 브레이크 선언을 할 수도 있거든요.
영광아 딱 잡고 있어. 클린치 딱 잡어. 목 잡어. 겨드랑이랑 같이.
일어나지는 못하고 있는데,
지금 박용관 선수 같은 경우 계속 submission을 계속 시도하려고 하고, 정경열 선수 같은 경우는 그걸 알기 때문에 네, 지금처럼 stop을.
Standing! Standing, standing. 경기 집중!
자, 박용관 선수가
자, 레프트 훅 받았고요. 계속 지금 박용관 선수 허용하고 있는 안면을
자, 이번에도 takedown, takedown. 자, 넘어가지 않았고요. 일단은 버티고 있습니다. 박용관 백으로 갑니다.
백으로 갈 것 같은데요.
백으로 갑니다. 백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박용관.
지금 왼쪽으로 잡고 다시 지금 클린치 상황에서 네, 케이지로 지금 몰고 있습니다. 정경열 선수.
상대 지쳤어, 지쳤어.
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라운드적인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single leg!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지금 두 선수 모두 뭔가를 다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네, 자, 박용관 선수 일단 끝까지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어이, 그럼요.
두 선수 많이 지쳤습니다.
지금 다가가고 있어요, 서로 지금. 지금 박용관 선수 같은 경우는 뭔가를 보여주려고 계속 지금 전진 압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마지막 반전을 위해서 박용관이 밀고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정경열 선수도 많이 지쳤습니다.
지금 박용관 선수 같은 경우도 계속 지금 몰고 있어요, 지금 middle kick.
하이킥! Middle kick 두 번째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계속, 지금 계속 밀고 있어요.
자, 과연 마지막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요?
두 선수 모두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자, 완전히 no guard 상태입니다.
어, 어퍼 맞았어요, 지금.
No guard 상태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하나.
Blue corner 백육, red corner 백십구, red corner 팀매드 정경열 선수 승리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승!
박영호 선수, 어, 운동을 얼마나 하셨어요?
네.
어, 체력이 너무 안 좋아. 굉장히 도전적이고 아주 뭐 앞으로 돌진하면서 좋은데 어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가드 안 쳐져 있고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션의 모든 것을 퍼포먼스가 일어나지 않아.
네.
이유가 간단해. 혓바닥이 너무 많이 나와. 체력이 없다는 소리야. 그 다음 바로 라운드를 할 수 있는 체력이 돼야 됩니다.
네.
그냥 악으로 깡으로 앞으로 돌진한다면 그냥 동네 깡패밖에 안 되는 거야. 체력. 무슨 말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직업이 있긴 하지만 진짜 꿈꿈이 있다고 하면은 일 끝나시고 좀 많이 뛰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명, 배명 선수 같은 팀이죠?
네, 같은 팀입니다.
운동 열심히 하는 친구인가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팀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많은 훈련량을 소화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배명호 선수가 좋은 거 좀 많이 사주십시오. 체력이 제, 제가 봐서 체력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열심히 파이트머니 벌어서 애들에게 많이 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해서 다음에 또 볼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두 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음 쓰러졌다. 맞지, 맞지? 편집되죠? 편집되죠? 에, 자, 좀 숨 좀 고르고 말할게요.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후. 준비는 많이 하는데 항상 시합장 올라가면 실력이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근데 매 경기 하면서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엔젤스 히어로즈를 통해서 많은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부산 팀메이드 정경열 선수입니다.
조금 후련하진 못해요. 그냥 가서 올라가서 막 그 타격 준비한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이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takedown 방어 연습을 했는데 제 관장님이랑 했는데 takedown 방어를 못한 점이 가장 아쉽고요. 체력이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아 이제 많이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과장님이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다녀와라 해서 열심히 하겠다고 왔는데 패배를 하게 되어가지고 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제오 경기 아직 명현 선수가 준비 중이시고 잠시 저 경기가 준비가 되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